해야지 참 선곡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우리 백화연 노래교실 우리 회원 여러분, 어, 잘 지내셨죠? 자, 오늘 화연이가 준비한 노래는 나훈아 선생님의 무심세월이라는 노래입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올해는 정말 너무 빨리 간 것 같아요. 우리가 언니 오빠님들 못 뵌 지가 벌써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오 개월에 접어들고 있어요. 그쵸? 어, 그래서 정말 세월이 무심하게도 빨리도 지나가는구나. 우리 마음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그쵸? 그래서 화연이가 한번 먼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세요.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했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먼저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좋습니다. 자, 좌우로 흔들면서 자, 몸을 샥, 샥, 살랑살랑. 쭈르르, 쭈르르, 쭈쭈르르, 쭈쭈, 찌르르르르, 찌르르르. 둘, 셋, 둘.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자, 그렇지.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자, 그렇죠. 자, 무심한 세월아 할 때 처음에 그냥 무심하냐라 무자 하실 때 예령음을 줘서 음, 무심한 세, 악보는 그냥 세월아로 돼 있지만 노래가 맛이 없어요. 그래서 무심한 세월아, 세, 세, 세월아, 그래서 무심한 세월아. 잘 안 된다고요? 안 되실 때는 목으로 이렇게 돌리면 돼. 우리 상모, 상모 이렇게 돌리듯이 무, 야무지게 무심한 세월아, 아, 놓으시면 돼. 무심한 세월아. 세월이 저기 있잖아, 시방 가고 있어요. 그래서 걔를 바라보면서, 그지? 세월아. 그 다음에 냉, 냉정하게 냉정한 세월아. 세월아가 세월아가 두 번인데 앞에는 세월아. 우리가 살아오면서 세월이 막, 막 슬픈 일, 행복한 일 많잖아요. 그래서 세월아 하시고 두 번째는 냉정한 세월아. 그땐 가슴으로. 그 다음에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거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갑니다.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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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찌를 좌우로. 너는 어찌 그리도, 그리도가 빨라요. 그리도가 십육 분음표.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니 들어서 그 다음에 너 들어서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이젠 힘이 들구나. 살짝 놓고, 그치? 거기까지. 자, 갑니다. 처음부터 무심한 세월아. 찌르르르 찌르르르. 자, 야무지게 하나 둘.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하나 둘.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그렇죠. 여기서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그 다음에 우리 잠시 쉬었, 우리 항상 이럴 때는 좌우라고 했어요, 제가. 그래서 우리 잠시 쉬었 쉬었다 가자, 쉬었다 가자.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가자. 새로. 그 다음에 그죠? 그 다음에 또 얄궂은 세월아 똑같아요. 갑니다. 자, 한번 처음부터 가볼게요. 큐. 둘, 셋, 둘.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하나 들어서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됐죠? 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웃더니. 그렇죠. 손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자, 여기 어서 따라오라는 하고 오라는 는 올려서 오라는 끌어올리고 세월 그거야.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아셨죠? 그냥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이거는 김치 담그실 때 그 약간의 양념이 좀 모자라는 거야. 그래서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쉬엄, 앞에 거 쉬엄 쉬엄 하고 뒤에 거 쉬엄, 나는 쉬엄 쉬엄 그거야. 그 다음에 쉬며 갈 테다. 쉬엄 쉬엄 쉬며 갈 테다. 칼 하고 뛴다고 생각해. 쉬며 갈 테다. 붙이지 마세요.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쭉 하고 뛰고 펴고 허리 한번 쭉 펴고. 자, 그렇죠? 갑니다. 그러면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갑니다. 따라오라는 세월. 강하게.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제일 그렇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그래. 어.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그지? 허리 한번 쭉 펴고부터 갈까요? 허리 한번 쭉 펴고. 자, 어디 갔어요? 나는 쉬엄쉬엄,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갈 테다. 그렇게 하시라 그랬죠? 그 다음에 허리 한번 쭉 하고 펴고. 그 다음에 좋은, 야무지게 좋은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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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놀다 하고 같이 하지 마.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거기에. 자, 그러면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니 한번 더 해드릴게요. 둘, 셋, 둘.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하나, 둘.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자, 이 노래는, 이 노래는 여기가 클라이막스야. 나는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좀 놀다 갈 거니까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거기는 막 부탁을 하는데 그냥 예쁜 소리로 부탁하면 막 속이 터지는 거야. 얘가 나를 막 끌고 가니까. 그래서 여기는 발성을 써서 긁어내서 막 소리를 거칠게 하시는 겁니다. 왜? 세월 따라 가기 싫으니까. 그래서 제발 제발 나 좀, 그래. 제발 나 좀 두고 가거 가거 거를 해야 라가 됩니다. 그냥 가거라 하면 가거라 그래야 노래가 됩니다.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아주 크게. 그 다음에 또 조용하게 살짝 함, 달래는 거야. 달래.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똑같아. 자, 그럼 거기 한번 가볼게요. 자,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자, 둘, 셋, 둘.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저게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하나, 둘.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그렇죠. 다 왔네요. 자, 그러면 이 다음 천천히 만났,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살짝 좋겠다. 살짝 놓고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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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혼자만 먼저 하고 가거라. 됐죠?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다음 천천히. 아니야, 거기 막 저기 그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한번 해볼까요? 좋은 사람들과. 자, 둘, 셋, 둘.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건너뛰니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언제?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그렇죠. 큐. 자, 갑니다. 후렴. 자, 나는 아주 힘차게 갑니다. 강하게 밀어붙이세요. 라라라라라. 자, 하나, 둘, 셋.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셋, 둘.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그렇습니다. 자, 너 혼자만 먼저 가라고 우리가 절규 아닌 절규를 하고 있네요. 그죠? 그럼 같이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게요. 큰 소리로 한번 같이 하세요. 쭈쭈루루쭈쭈 쭈루쭈. 자, 리듬 살려서 갔다 갔다. 그래요. 출렁출렁. 랄라랄랄라 쭈루쭈루쭈 찌리리리리. 자, 야무지게 응모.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하나 둘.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셋, 둘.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셋, 둘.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크게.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하나 둘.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크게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와, 잘하셨어요. 하실래면 하세요. 자, 더 크게, 더 크게. 하나, 둘, 셋, 둘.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하나, 둘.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그렇죠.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한 번 더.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화연이는 다음에 또 좋은 노래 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찾아뵙기를 원합니다. 건강하세요.